어. 안녕. 오늘은 파...
보이세요, 다리? 달은 안 되나?
여기 바깥에 이런 그런 테라스도 이렇게 있어요. 우리밖에 없다. 그치? 이 테라스 근데 아무것도 안 보이는. 같이 나올 거야? 내가 이모티콘은 해줄게. 그럼. 아, 이모티콘 해줄게. 빨리 와봐. <laughs> 부끄러움이 많은 친구와 지금 저희 총 네 명에서 파티룸에 놀러 왔어요. 자, 열어주세요.
문 열어줘.
마,
제, 죄송해요. 잘못 찾아왔어요. 사진 찍는다고 말을 해줘야지.
<laughs> 여기 우리 파티룸인데 파티룸 소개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의 파티를 맡은 플래너 김지안이라고 합니다.
네.
<laughs> 저희 파티룸은 일단 이렇게 슬리퍼가 여러 개로 배치되어 있는데요. 이 이유는 저희가 이제 파티룸이다 보니까 여러 명이 나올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저희 파티룸의 상징이라고.
아, 오, 잘 나오는 것 같네요.
예, 이 거울이 이제 파티를 어떻게 즐기는지 자기가 봐야 하기 때문에 있고, 이거는 아, 요즘 좀 트렌디한 이 저희 노래방 기계 해가지고 티비도 가능하고 뭐 노래 부르는 것도 가능하게 이렇게 해놓고, 저기 보이는 저 사진 보이죠?
아, 네네. 아, 어,
저기가 진짜 비싼 사진이에요.
네네.
저 사진이 예, 저희가 이게 그란드로 디바 예.
아, 진짜요?
아, 보이시나요?
어,
이게 네, 이게 좀 오래된 사진. 어, 좀 건들면 조금 죄송해요.
아, 아, 네네.
이게 좀 건들면 좀 그래가지고 이렇게 되고 따라라라.
완다.
아, 여기 또 원하는 이 주방이, 네, 이건 꽃들은 이제 또 이제 이런 향기와 약간 조화를 이루, 이루기 위해서 이렇게 냅뒀고요.
<laughs> 우와, 여기 부엌인가요? 아, 네.
뭐 이렇게 돼 있고, 여기는 지금 이제 파티를 꾸밀 수 있게 이렇게 넓게 드넓게 해서 이렇게 파티를 꾸미자 이런 의미로 드넓게 되어 있고, 여기 뭐 얼음이나 뭐 이렇게 음료수 뭐 이런 거는 많이 있고요.
아, 아, 네. 어, 이거 마셔도 되는 건가요?
이것들은 건드리면 안, 어 건드리면 안 돼요. 어 건드리면 안 돼요.
아, 아, 네, 알겠습니다.
건드리면 안 돼요. 이게 다 값이기 때문에 건드리면 안 되고, 여기는 저희 이제 파티 사람들만의 침실.
네. 아, 침실.
혹시 무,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몰라요. 파티는 또.
<laughs> 아, 위험한데요?
네, 파티 있고요. 네, 저희 또 욕실 또 소개하겠습니다.
어, 욕실 너무 궁금했어요.
어, 욕실 저희 족욕할 수 있게끔 이렇게 다 되어 있고요.
어, 네.
뒤에는 뭐 쳐다볼 수 있게끔 앉아서 <laughs> 족욕.
아, 너무 감성네요.
그 여기는 족욕을 하고 여기서 쳐다볼 수 있게끔 이게 좀, 예.
어. 아, 쳐다볼 수 있게, 네.
여기는 뭐 혼자만의 여기 뭐 거는 뭐 보시는 바와 같이 되어 있습니다.
어, 네, 감사합니다. 음, 좋네요.
뭐 더 궁금하신 사항 있나요?
어, 이건 뭔가요?
어, 이거, 이건 옷 걸어놓는 데인데 여기 보이시나요? 이렇게 옷을 걸어놓고, 예, 탈근해서 시작을 누르면 이게 알아서, 네, 이렇게 좀 잘 관리해줘야지 터치가 잘 돼요.
아, 스타일러구나. 어, 네, 어떻게 된다 이거죠. 네. 알겠습니다. 아주 좋은 설명 감사합니다, 김지연 씨.
아, 예. 이상 플래너 김지안이었습니다.
<laughs> 지금 저희는 이렇게 파티룸을 꾸몄어요. 제가 꾸몄어요. 여기 이렇게 풍선 이런 것도 있고.
어떻게 하는 거야?
내가 쓰려고 사.
좀
그냥 아는 노래 다 편집 다. 아는 노래. 어? 아.
맙소사. 간다!
됐다! 오케이.
빠라바바. 갈배. 짠. 빵빵. 콜라 이렇게 먹는 사람 발견.
그리고 분명 사랑니 뺐다고 했는데 누구보다 제일 끈기 있게 먹습니다.
왼쪽으로 먹고 있어요.
사랑니 언제 빼셨죠?
저 삼 일 전에요.
또 센스 있게 지연이가 케이크를 사왔어요.
네.
예쁜
여기서 정답. 우리의 나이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생일 다 축하하는 거야.
아 그래, 우리 생일 다 축하하자. 한 사람씩 노래를 아니
생일 축하 그 이름 부를 때 제일 빠른, 제일 빠른 주영이부터.
지연이, 지연이, 지연이. <laughs> 주영이, 지연이, 희주, 지연 생일 축하합니다.
주영이, 지연이, 지 주영이,
어,
얘들아 축하해.
주영이, 지연이, 희주, 지연.
어? 껴졌다며. 사랑하는
주영이, 지연이, 희주, 지연.
지연이.
요, 요, 요.
축하합니다.
하나, 둘, 셋.
후.
얘들아 축하해 서로.
미리 축하. 어, 지난 거 축하.
미리 축하하고.
어.
지연이 고.
아, 일단 앉을게요.
위하여.
위하여.
하나, 둘, 셋.
위하여.
뭐, 뭐를 위하여?
진짜 거지 같네.
우리의 우정을
위하여. 우리의 우정을 위하여. 아, 다시 하자.
이미 주영이도 들었고 희주도 아니 뭐야 주영이 들었고 지연이도 들었는데.
아, 그거 들으면 안 걸려.
얘기하지 마.
살짝 진짜. 어, 왜 너만 나오면 초점이 안 잡히지? 이거, 이거 약간 그걸 찍으면 되겠다. 인트로. 그 짱구짱구 씨.
킬링 응.
여기 너네 집이야?
집 소개해줄게.
와, 진짜 더럽다. 너 혼자 술 마시고 있었어, 혹시?
어, 나 요즘 혼술 즐기거든. 우리 족욕할래? 이거 뜨거운 거 괜찮아?
어.
근데 아직 안 됐는데. <laughs> 물 이만큼 찼는데.
베스밤이 없을 땐 body wash로. 수제. 야, 어, 향기 진짜 좋다.
이거 나와?
어, 완전 그냥 뮤비가 이...
알았어.
어, 진짜 잘 논다 너네.
해봐야지.
응, 됐어, 됐어, 됐어. 아, 코에 들어갔어.
다, 다 넣어.
너 먹는 거니?
안 넘어가네?
이거 약간 남자 일 센티미터.
아, 아.
야, 약간 오랜다. 나 어떠세요, 느낌이?
아, 너무 좋아요.
드르둥 둥 드르둥 둥 드르둥.
안녕. 브런치 먹으러 왔어요.
드시고 하시는 건가요?
네.
에이전.
맛있게 드세요.
아! 다시 말씀해 주세요.
맛있게 드세요.
야, 이거 진짜 맛있겠다.
<laughs> 자, 이렇게 음식을 한번 찍어볼게요.
네, 음식을 찍어주세요.
이거 왜 이렇게 없어 보여?
아, 너무 귀여워.
너무 행복해요. 이렇게 가기 전에 손소독을 하고요.
왜요? 아, 너무 귀엽다.
나를 유독 좋아하는 것 같지 않아?
어, 착하.
어, 봐봐. 봐봐, 봐봐.
아니, 그냥 건너려고.
아, 왜 그래? 너 불편러야? 그치, 나 좋아하지, 애기야.
아, 너무 귀여워. 야, 이거 봐. 야, 얘 엄청 잘 나와. 한 말씀 해주시죠. 아, 얘 무서워하는 거 아니야? 너무 예쁘다.
진짜 귀엽다.
이게 진짜 완전.
진짜 고양이 주인은 다르네.
그러니까. 나도 미래 고양이 주인이
자, 오늘의 하루는
좋았어요. 우리 고양이들한테 인기가 없네요.
그럼 이만.
엔딩 찍어주세요. 안녕. <laughs> 귀여워.